그래서 내 이 마음을 가지고 이제 세례를 받으면 돼. 자, 그러면 성찬식이랑 또 한 가지 중요한 게 뭐냐면 세례야. 그래서 왜 이 성찬식이랑 세례가 중요하냐면 예수님께서 이거를 지켜 행하라 이렇게 말씀하셨거든. 이 세례가 어떤 의미가 있냐면 서연이가 내일 세례 받을 때 하나님의 자녀로 다시 태어나는 날이다. 그러니까 제2의 생이라고 생각하면 돼.
태아하고 서연이가 또 귀한 아동 세례를 받게 됩니다. 하나님, 세례받는 것이 얼마나 우리 믿는 사람에게 소중한 것이고 귀한 것이고 정말 의미 있는 것인지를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례를 통하여서 내가 하나님의 자녀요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은혜로 구원받은 자 그리스도인임을 친히 이들의 마음을 통하여서 하나님께 입술을 통하여서 고백하는 귀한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고, 이 세례식을 통하여서 앞으로 살아갈 때에 이들의 평생 가운데 주님이 함께하여 주시고 동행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사람으로서의 면모를 갖추고 하나님이 쓰시기에 합당한 그릇으로 준비하며 귀하게 순종하며 나아가는 우리 두 사람이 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을 향하여서만 사는, 나는 죽고 예수로 사는 예수님의 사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 세례받은 자답게, 예수님의 딸답게, 종답게 예수님을 주인으로 모시고 온전히 주님의 종으로, 주인의 종답게 순종하며 예수님을 찬송하며 따라가는 복된 딸로 만들어 주시옵소서. 시간 우리 가운데 계신 성령님, 오늘 세례받은 두 주님의 자녀들 위에 성령의 기름을 붓습니다. 성령을 물처럼 부어 주시옵소서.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크게 박수해 주시기 바랍니다.
와. 다시. 다시.
세비다 계단 많아요?
많다 해야지.
많아요. 성공!
엄마 떤. 엄마 떤.
뭐야, 세빈이 아빠 줘봐.
아들, 아들. 아들, 아들고만.
힘들어?
네.
세빈아, 헛들헛들 할까?
아들, 아들구만.
너무 많이 했어? 너무 많이 했어.
어떻게 했어?
네.
누나가 어떻게 했어, 애벌레?
응.
누나가 애벌레.
근데 에버, 하나, 에버.
누나가 애벌레 발로 캉 밟았지?
응.
아, 무서워.
없지.
어떡해.
하나,
누나.
하나, 또, 나, 나, 응, 에버, 그,
아, 무서워. <laughs>
개미,
개미도 있어?
에버, 에버, 또, 에버,
애벌. 약간 오늘 같은 날씨는 헬스장에 틀어박히기 아쉬운 날씨라서 오늘은 트랙에 한번 나와봤습니다. 전 살짝 혼자 하는 러닝에 두려움이 있거든요. 옆에서 남편이 한 바퀴만 더 이렇게 외쳐줘야 되는데 잘할 수 있을까? 근데 이 초록 잔디와 파란 트랙 너무 예쁜데요? 맨날 주황 우레탄 트랙만 보다가 너무 예쁘다. 날씨가 어마어마하게 좋아요. 좋다.
재빈야.
뿌이,
<laughs> 맛있어?
네,
최고?
응,
<laughs> 날씨 좋다.
좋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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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바나나 차차 불러주세요.
나나, 짜자, 나나, 짜자, 라라라, 짜자. 너희, 세요, 응, 응, 응. 바이, 바이.
야밤의 야식. 누구나 홀딱 반한다. 무슨 메뉴야?
구운 치킨.
오늘은 이만큼만. 네. 짠! 오늘부터 제가 화상 영어를 배우기로 했어요. 제가 영어라는 언어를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그런데 좀 한국은 영어를 좋아한다라는 건 공부랑 좀 직결되니까 좋아한다라고 말하는 거를 좀 두려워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좀 그런 거를 좀 극복해 보고자 영어 공부를 좀 알아보고 신청하게 됐습니다.
Then you are going to make sentence in English, but you don't have to use sentences from the book.
Yes.
You can just make your own if you don't remember the expression from the book.
I got it.
Okay. 아니 이게 대체 누구야?
Oh! Who's... 이게 누구야? 아, who's here?
Who's here? 근데 파 누가 여기 있는지.
Look, who's here?
Good.
What?
<laughs> Look who's here.
Look who's here. <laughs>
세상 참 좁군.
What a small world.
Good. What a small world.
What a small world.
세상 참 크구만.
What a big world.
정말 귀여운 소녀군.
What a cute girl.
Good. 정말 맛있는 스테이크군.
What a delicious steak.
아야!
내려와라.
아야!
어이, 뭐야? <laughs> 엉덩이로 내려왔냐?
해말.
오잉, 오. 지릉. <laughs>
용, 용.
만나.
안녕해, 안녕. 아빠, 빨리 와요.
아빠. 아빠 봐요요.
기다리고 있어요.
네.
기다려요.
뭐.
와,
뭐.
오. 저기 오고 있다.
네.
응.
아빠 야야야.
아빠야.
아빠.
세빛이 아빠가 깜짝 놀래켜준다고 하지 않았어?
네.
응. 어떻게 깜짝 놀래켜주지?
응. 아빠 야야. 응.
안아?
네.
문어 있어, 문어. 문어 어딨지?
문어 없다.
문어 없어? 여기 있잖아, 문어.
문어?
어, 문어.
문어?
어.
문어.
문어 안녕.
문어 안녕.
문어 안녕요.
못생긴 게 있어서 하나 더 드려야 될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가보자.
이 에스컬레이터는 손님이 있을 자동 운전되니 천천히 타십시오.
핫돌.
입구에 진입금지 표시.
웃자. 그럼 빨리 오라고 해.
주지 보부바이. 주지 없다.
둘, 셋. 만세! 뿌이, 만세! 좋았어.
호이.
<laughs>
호이.
영상이지롱.
호이. 호이 호이.
슈. <laughs>
아빠, 아빠, 아빠. 또.
어이쿠.
엄마랑 아빠랑 세빛이랑 어스밀 왔어요. 어스밀 세빛이 뿌이.
뿌이, 뿌이.
엄마 뿌이.
엄마 뿌이. 내부 뿌이.
잘 먹겠습니다.
빠따, 빠따, 하신거, 아이, 맞대, 지치네. 편도, 아이, 해줘도, 하도, 아이, 해줘도. 하다, 하다, 하인거, 아이, 맞대, 지치네.
와!
최고!
최고.
맞지?
이제 보고 괜찮나요?
응. 아야, 그 사야. 그 거기 또 야그 또 타타 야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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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기차 그 야, 호코.
Calling to say hi or say hello. 응. 저한테 한번 해보실래요? 지연님이 저한테 전화했어요. 그래서 제가 What's wrong? 무슨 일 있어? What happened?
Just to say hello to you.
Oh, just calling to say hello to you.
Just calling to say hello to you. You. To가 두 번 들어가면 저는 좀 뭔가 어색하게 자꾸 느껴져가지고.
Good. 그래서 그냥 to요?
네, 뭔가, 네.
맞아.
왠지 모르겠어요, 그게.
근데 이게 아니 원래 그래요.
아, 그래요?
진짜로 계속 같은 게 반복되면 좀 이상하게 느껴지는데 그거를 많이 만나다 보면 이제 그 어색함이 사라지실 거예요.
네. 음,
왜냐면 그게 말이 되거든요. I'm just calling to say hello to you.
음,
근데 왜냐면 이 첫 번째 to는 to부정사의 to고 나머지는 전치사 to거든요.
음,
또 전혀 다른 역할을 하고 얘네들이 봤을 땐 전혀 다른 단어예요.
음,
그렇기 때문에 처음에는 어색하지어도 그냥 계속 하시다 보면 이제 별로 이상한 게 아니에요. 그런 게 되게 많아요.
음. 네.
나중에 봐.
See you. 아, catch you later.
오.
안 쓰는 거. 이거 how's the weather, what's the weather like 있잖아요.
어,
3 day 3에 weather reporter 있잖아요.
응, 어.
거기가 너무 안 되는 거예요. The weather reporter가 그 th 발음에 있는 weather이랑 reporter가 <laughs>
아, 그러면 이거, 응.
어,
이게 QR코드 찍으면은 그 이제 원어민 씨가 빨리빨리 말해주는데 그게 그 속도로 하면 혀가 진짜 꼬이는 게 나오더라고요.
에, 맞아.
<laughs> Weather report.
아, TH 발음도 없을 뿐더러 R 발음도 없잖아요.
네. 네.
근데 이미 리포터 자체가 R이 세 개나 나와요.
아, 네네네네네네.
거기에다가 사실은 리포터에 T가 있지만 미국 사람들은 T를 거의 R 발음으로 내거든요.
네. 네.
우리 water이라고 안 하고 water 하잖아요.
네.
reporter 지금 R이 사실 어떻게 보면 네 개 있는 거예요.
<laughs> 과하다, 과해.
그러니까 사실 어렵죠.
네.
이거를 빨리 말하면요. weather reporter거든요.
음?
그러니까 weather의 R 있죠.
음. 예.
이거랑 reporter 할 때 그 R 있죠.
네.
이거를 한 번만 발음해줘요.
음.
이어지기 때문에 weather reporter.
Weather reporter.
네, 어 맞아요.
<laughs> 어, 그렇군요.
이게 훨씬 쉽죠. 잘하셨어요.
네.
맞아요. 이게 따로따로.
주님의 이름에 큰 능력이 있음을 믿으며 우리 다 함께 박수 치시며 찬양하겠습니다.
할렐루야.
그 이름에 권세가 있음을 믿으십니까?
아멘.
아멘. 그러면 우리 더욱더 큰 목소리로 찬양합시다. 주 이름 큰 능력
있도다.
난 믿네. 그 이름, 예수의 그 이름, 이름을 전하는 것을 막는 원수들은 무너질지어다. 원수는 떠나가고 무너져 자유케 되네.
무너져
자유케 되네.
자유케
모든 이름보다 더,
모든 이름보다 더 높은 이름. 할렐루야. 주 예수.
우리 마지막으로 고백합시다. 모든
최고급 한우야?
아, 출근했습니다.
되게 많이 남았대. 이게 지난주 한 주 팔았는데 12만 원 남았대.
우와.
진짜.
되게 신기하다.
이게 당시 83세 할머니가 쓰셨던 책인데 지금 미국에서 지금 아마 90 몇 세이겠지 벌써.
에이. 우와.
그 네임펜으로 하나하나 쓰다가 망가지면은 또 다른 걸로 쓰고.
우와.
세상에. 지금은 펜이라도 좋은 거 있잖아.
여기 맨날 와보면서 여기 볼 생각 한 번도 안 해봤네.
맨날 여기 사람들 데리고 들어가요. 보니까.
저희 밥 하나만 주세요.
엊그제도 보니까 여기 와서 저녁 먹고 있더라고.
하시네 나의 눈을 열어 주 보게 하시네. 퇴근하겠습니다.
아야, 아야,
아야!
알려줘.
살려줘!
알려줘. 아빠 나한테,
엄마 잘했죠?
엄마 나한테,
헤헤.
잘했어 엄마 이렇게 하지.
나 엄마,
고마워. 엄마 최고?
네,
Good 해줘야지.
오.
내 말도 잘 알아듣고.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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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빛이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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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 F G H I J K L M N O P Q R S T.
딱 좋다. 세빛이의 ABC 구름과 저 구름이. 이런 산새들도 너무 좋아.
와, 골랐어? 응. 맛있다? 엄마 아빠야? 어, 엄마 세빛인 것 같은데? 응. 봐봐라요. 나 이렇게 치료 잘한다요. 이것도 받았다요. 나 세빛이 와. 오. 오. 우와, 나 잘한다요. 한미 이것 봐요. 어이구. 50, 49, 48, 47, 45, 44, 44, 38. 잠깐만 몇이야? 30, 32, 31, 30, 29, 28, 27, 26, 25, 24, 23, 22. 자, 20, 19, 18, 17, 16, 15, 14. 자, 해보자. 10, 9, 8, 7, 6, 4, 3. 땡! 끝! 잘했습니다. 아차. 내일부터 이제 급격히 추위가 시작된다 그래서 세빛이 가을 옷 좀 정리해 주려고 합니다. 너무 꾸깃꾸깃 나가지고 한번 다 다려줘야 될까?
예사연원 예사하고 왔습니다. I'm ready.
오, 오케이.
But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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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밤 저는 키미와 놀러 가고 싶어요.
Teacher, I feel like going out with Kimmy.
오늘 밤.
Tonight!
<laughs> Good.
<laughs>
선생님, 저 이번 주말에 가족들하고 놀러 가고 싶어요.
Teacher, I feel like going out with my family this weekend. I feel like going to Gangneung with my family this weekend.
Good. 선생님, 커피 한 잔 드실래요?
Teacher. Would you like something to drink? 막 그러잖아. <laughs>
또 숫자로 다시 드릴게요.
진짜, 네. Would you like something to coffee?
Oh, <laughs> would you like to something to drink? <laughs>
<laughs> 1, 2, 3, 4, 5, 6, 7, 8, 9, 10! 예!